자, 오늘은 11월 24일 일타 강사님을 모시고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3층으로 이동해서 일 마무리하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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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빨리 뛰어가야 될 것 같아요. CU에서 이렇게 <laughs> 맛있는 걸 많이 사왔어요. 이제 되고 그냥 아예 처음부터 찍을게요. 여기 있다. 이야. 2026년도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드디어 청량리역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뛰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제 귀여운 캐리어와 함께 어서 빨리 기차 승강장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간식이라도 사가는 건데 지금 고프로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짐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빈손으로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인가? 아, 여기가 아니구나. 다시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박정현 변호사, 윤다영 변호사는 강릉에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한 3시간 정도 늦게 합류를 하게 되는 건데요. 아, 너무 설렌다. 여긴 열차 도착 안내인데? 열차 출발 안내는 어디 있지? 지금 3번 타는 곳으로 가서 1호차 12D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기차 타는 건 되게 오랜만인데 혼자 가는 건 신나네요. 제가 한 5분만 늦었어도 되게 어쩌면 기차를 <laughs> 놓쳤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다행입니다. 제가 바보같이 길을 잘못 들어서 <laughs> 1번 열차 타는 곳을 반대편으로 돌아갔어요. 다시 <laughs> 빠꾸하는 중입니다. <laughs> 청량리역에 사람이 꽤 많은데 제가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으니까 다들 저를 한 번씩 쳐다보시네요. 기차가 언제 오나. 아, 여기 있다. 저는 KTX 이음 1호차라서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차 들어왔어요. 탑승 중입니다.
이제 상봉역 지났고 사람이 점점 많아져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강릉역에서 만나요. 저 드디어 강릉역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축하해주세요. 거의 4시간? 4시간 정도 체감상 걸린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 <laughs> 강릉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택시를 타러 가볼게요. 네, 이제 호텔 로비에 들어왔습니다. 엄청 코지한 느낌이 들어요. 짜잔! 너무 기대되네요. 지금 아마 박정현 변호사님, 윤다영 변호사님은 이미 체크인을 해서 들어가 계실 거예요. 그러면 끝방이네요. 저희는 818호입니다. 저희 윤다영 변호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여긴 어딘가요? <laughs> 강릉입니다.
신라 모노그램에 왔.
신라 모노그램이라고 여기가 7월 31일에 개장한 따끈따끈한 신상 호텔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회로 워케이션을 올 수가 있었어요. 제가 지금 한 4번 정도 말했는데 여러분들도 디엘지 입사하시면 이런 훌륭한 재택 근무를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저희는 1층으로 내려가서 한번 로비를 둘러보려고요. 이거 누르면 너무 조명이 밝은가? 저 한번 찍어주실래요? 어떻게 잘 나오나요?
오야, 그 무슨 그 연예인들
네. 조명. 나 오늘 이 분홍색 시그니처인데. 우리 분홍색.
커플이다.
여기 로비인가? 그런가 보다.
저기 여기 말고 테디베어 있고.
트리 여기도 테디베어가 어디예요?
아, 저긴가? 어, 여기 아닌가?
어디 있었는데?
아,
아, 우리 올라가! 우리 2층으로 가야 돼.
아 맞다.
아, 맞다, 진짜. 이렇게 또 촬영 각이 나오는 거죠.
초행길이라. 아, 이것도 녹화되고 있었네.
네, 그냥 길치 컨셉으로다가.
컨셉이 아니잖아.
맞아요. 제가 길을 잘 못 찾습니다.
<laughs> 진짜 길치.
변호사님, 제가 저기서 하나 사진 찍어드릴까요?
네.
트리, 오! <laughs> 오, 여기는 정말 꼭 한 번쯤 와볼 만한 데인 것 같아요. 저희는 저녁 먹으러 나가는 중이에요. 여기가 호텔 로비인데요. 아, 예쁘죠? 박변님, 윤변님이 계십니다. 저희 이제 저녁 식사하러 왔어요. 강릉의 맛집이라고 하고 있는 동력댁이라는 데인데 박정현 변호사님이 찾아주셔서 예약하고 왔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아, 예쁘다. 돈가스랑 이거 뭐였지? 감자 옹심이 파스타, 그리고 이거 뭐였죠?
청어알.
<laughs> 청어알 새우 오일 파스타입니다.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 따봉. 여기는 수영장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밤에 수영하면 안 춥나? 지금 강릉에서 첫째 날 한 9시 정도 된 것 같은데 남은 3일도 열심히 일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릉 워케이션 2일차입니다. 저는 <laughs> 아침 6시 반부터 일어나서 준비를 했어요. 지금 보니까 강릉의 날씨는 6도라고 하네요. 다행히 비는 안 올 것 같아서 오늘 외부 일정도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9시 조식을 먹기 전에 잠시 일을 해보려고 미리 나왔습니다. 네, 내려가 볼게요. 저는 일단 로비로 가서 예쁜 영상을 좀 담아보고 일 좀 하다가 한 9시쯤 1층으로 내려가서 밥을 먹고 다시 올라오겠습니다. 여기 헬스장도 되게 좋다고 알고 있는데 3층에 있네요. 헬스장은 내일 한번 제가 도전을 해볼게요. 짠짠 짠. 강릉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밖에 조형물이 되게 어제 예뻤었거든요. 1층으로 한번 내려가서 여러 가지 예쁜 모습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데서 이따가 일해도 좋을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콘센트도 있어요. 그럼 저는 이제 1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에스컬레이터도 예쁘네.
여기도 너무 예쁘고. 제가 MBTI가 ISFJ랑 ESFJ가 반반 정도 나오는데 보통 S들은 이런 데 와도 이런 조형물을 누가 왜 만들었을까 생각을 잘 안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쁘고 좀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랄까? 일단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아 추워. 예뻐요.
5, 4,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1.
<laughs> 제가 왜 한숨을 쉬시는지 아시나요? 물론 고프로가 무거워서도 있지만 오늘 아침에 굉장히 속상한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아침에 굉장히 일찍 일어나서 호텔과 여기 레지던스를 한 바퀴 돌았어요. 거의 30분 정도 걸렸는데 중간에 마이크가 꺼져버려서 제 목소리가 한 20분 정도 녹음이 되지 않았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그렇게 슬프지 않았을 텐데 제가 이번에 좀 많이 웃겼거든요. 많이 웃겼는데 저의 그런 큰 재미가 다 사라져버렸어요. 일단 밥을 먹고 배를 채우고 나서 제 목소리가 담길 수 있게 일단 마이크 충전을 좀 하고 오겠습니다. 그럼 식당에서 만나요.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laughs> 여기는 신라 모노그램 강릉 1층에 있는 다이닝 M이라는 조식 뷔페입니다. 밥은 못 먹고 촬영만 하고 있네. 제가 한번 접시에 담아와서 또 테이블에서 또 다양한, 어머! 너무 예쁘다. 테이블에서 다양한 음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빵이 되게 맛있다고 해요. 그래서 빵 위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시 보이시나요? 저는 <laughs> 야무지게 담아왔어요.
야무지게 담아왔어요.
일단 첫 접시니까 초록색을 위주로 베이 케일 주스까지 같이.
오, 완전 건강식.
되게 맛있다.
음.
짠! 제 두 번째 접시입니다. 지금은 단백질 위주로 <laughs> 가져와 봤어요. 저는 배가 불러서 더 이상 먹지는 못하고 오늘 커피 한 잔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3주째 찍고 있습니다. <laughs> 조경을 한번 감상하러 가볼 텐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laughs> 제가 아침에 중간에 마이크가 꺼지는 바람에 제 산책 영상을 완벽하게 찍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조식을 먹고 나오는 길인데 한 번 더 예쁘게 마이크 <laughs> 켰고요. 네. <laughs> 소리까지 잘 담아보도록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인사할게요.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와, 바다다. <laughs> 와, 바다예요. 진짜 강릉에 딱 한 달만 와서 살고 싶어요. 너무 예쁘네. 뭔가 앞에 아무런 건물이 없고 나무랑 바다만 있거든요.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한 5분 정도 이렇게 물멍을 때리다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고 보드게임을 하러 모였습니다. 이게 제가 가져온 거고, 이게 박정현 변호사님이 가져온 거고, <laughs> 이게 윤다영 변호사님이 가져온 거예요. 건전한 게임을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릉에서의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3일째고요. 와, 시간 굉장히 빨리 가네요. 역시 좁은 곳에서의 시간은 순식간에 흐르는 것 같아요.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 저 지금 헬스장 가는 길이에요. 조식 먹기 전에 운동 좀 해보려고 일찍 나왔고요. 여기 3층에 또 굉장히 시설 좋은 헬스장이 있다고 들었는데 열심히 웨이트 운동 해보고 밥 든든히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운동하고 올게요. 저는 지금 3층에 있는 헬스장에 운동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어디지? 헬스장이 6시부터 문을 여네요. 지금은 <laughs> 문이 잠겼어. 제가 자, 이제 들어왔습니다. 헬스장 <gasps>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러닝머신이 있고 제가 애증하는 이 천국의 계단도 있습니다. 웨이트 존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헬스장까지 예쁘네요.
이렇게 lat pulldown도 있고 leg extension, 또 애증의 레그 프레스, 그리고 이렇게 상체 운동, chest press, shoulder press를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운동을 하고 돌아올게요.
소중한 우리 사이가 멀어질까봐 멀어질까봐 I don't know. Oh, 마음처럼 뭐라고 하면 날 떠나버릴까봐 너 나를 믿어 땡겼다 넌 나 그렇게라도 나랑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모노그램을 체크아웃을 했고요. 디엘지 구성원 분들과 만나야 되는데 시간이 좀 떠서 호텔 1층에 있는 로비에 와 있습니다. 일을 잠깐 하다가 저희 법인분들 만나러 가볼게요.
계속 기다리게 하지 마.
아, 켜졌나?
아, 우리 서지원 변호사의 브이로그에 출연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10만!
10만 목표 제가.
아, 그럼 나 뭐 해야 되지?
강릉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인형 뽑기 어떠신가요?
인형 뽑기?
네, 인형 뽑기. 지금 굉장히 수학여행을 온 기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징어 튀김? 게맛살? 아, 오징어 순대도 있습니다. 건배 짠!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군입대를 3번 했습니다.
네, 고장나서 어떡하죠? 고장나서 어떡하죠?
그러니까요, 이 마이크가 없어서. 언박싱은 항상 기분이 좋아요.
아, 벌써 올라갔어요?
네.
아까까지 있었는데.
제가 찍어줄 걸 어제. 아까 옆에 있었는데.